안녕하세요. 빌행사 브이로그의 권하연 팀장입니다. 오늘은 일산동구 풍동에 있는 신축빌라 현장의 1층 테라스 타입을 촬영해서 소개를 해 드릴 건데요. 테라스도 있고 정원처럼 쓸 수 있는 공간도 있어서 괜찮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딱 하나 빼고요. 그 딱 하나가 제 마음에 좀 걸리긴 하는데 그거는 영상으로 안내를 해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테라스 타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집 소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일산동구 풍동, 여기서 지금 세 번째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앞서 일반층 두 개는 이동에 있었습니다. 이 앞동에 두 개를 촬영해서 소개를 한 거고, 오늘은 이 안쪽에 있는 여기 동의 1층 테라스 타입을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보면 주차 공간 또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 역시 일렬 주차고 주차 공간은 뭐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두 대씩은 아닌데요. 그래도 좀 여유가 있게 주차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자, 오늘은 입지 조건은 생략을 하겠습니다. 제가 앞서 두 개의 영상에서 쭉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패스하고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공동현관은 이렇게 돌아와서 여기에 있어요. 공동현관 열리면 저쪽 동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는 바로 탑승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계단이 없는 거죠. 자, 그런데 오늘은 1층이니까 엘리베이터는 따로 탑승은 하지 않겠습니다. 2동 역시 8인승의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다. 이것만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이 집의 전용 면적은 19.5평입니다. 실사용 면적은 확장 포함해서 37평을 사용할 수 있고요. 세대 현관은 1호 타입, 2호 타입, 그러니까 저쪽 동에서 촬영을 해드렸던 그 일반층 타입보다는 살짝 좀 협소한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는 작진 않은데 그렇게 느껴지는 이유가 일단 기본 신발장 3칸 빼고는 따로 수납 공간이 확보되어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작지는 않은데 딱 들어왔을 때 확실히 일반층이 세대 현관 더 낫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일괄 수동 버튼은 여기에 설치가 되어 있고 중문은 똑같습니다. 3연동 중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들어왔을 때 좌측에 방이 하나가 있으니까 먼저 좀 볼게요. 자, 첫 번째 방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방 크기는 일반층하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일반층의 첫 번째, 두 번째 방이 그렇게 크지 않았잖아요. 이 세 번째 타입도 역시 첫 번째 방인데 그렇게 많이 큰 편은 아니지만 한쪽에 붙박이장이 쭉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 수납이 가능하도록 해놨습니다. 모든 공간의 조절기 역시 시공이 되어 있네요.
맞은편에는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역시 양변기에는 비데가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샤워 공간은 일반층하고 똑같죠. 파티션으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따라 들어오면 여기가 거실입니다. 거실의 폭은 뭐 일반층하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 테라스 타입도 거실 폭은 충분히 많이 넉넉한 편입니다. 그런데 바닥이 좀 다르죠. 여기 세 번째 테라스 타입은 바닥재가 헤링본 스타일입니다. 헤링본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링팬 설치가 되어 있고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KCC 이중창이고 방향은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 자, 이 앞에 건물이 좀 있죠. 첫 번째, 두 번째 일반층 타입은 그래도 동간거리가 좀 많이 멀었거든요. 예, 그래서 크게 답답함은 없었는데 세 번째 테라스 타입은 건물이 이렇게 바로 보이기 때문에 이 view가 확실히 이 세 번째 타입이 제일 떨어진다. 뭐 첫 번째, 두 번째도 아주 좋다 이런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동간거리가 많이 확보가 돼 있어서 답답함은 없었는데 세 번째 타입은 살짝 답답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테라스는 이따가 나가서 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주방입니다. 주방도 스타일이 좀 다르죠. 첫 번째, 두 번째 일반층 타입은 좀 와이드한 편, 그리고 특히나 두 번째 타입은 굉장히 넓었잖아요. 예, 그런데 세 번째 타입은 보시는 것처럼 요 가로폭보다는 세로폭이 조금 와이드한 편입니다. 그래서 아일랜드 식탁 앞으로 따로 6인용 식탁도 놓을 수 있는 자리가 확보가 돼 있어요. 주방 스타일이 좀 다르죠. 냉장고는 그런데 나란히 두 대 놓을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요거는 또 세 번째 타입이 더 낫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한쪽을 전부 이렇게 수납장으로 채워놨기 때문에 세 번째 타입도 주방의 수납은 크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상하부장 역시 채워져 있고요. 환기창도 굉장히 길게 이 한쪽 벽면을 다 환기창으로 채워놨습니다. 아래쪽에 식기세척기 기본 옵션이고요. 3구 전기레인지 메인 쿡탑인 건 동일합니다. 레인지 후드 그 위로 있고, 광파 오븐 레인지는 요 아래쪽에 아일랜드 식탁 아래쪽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다용도실 역시 삼연동 중문으로 깔끔하게 분리가 되어 있는데 일반층보다는 조금 협소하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이렇게 꺾여 있는데 사이즈를 재보면 거의 정사각형이라서 실제로는 그렇게 작은 건 아닌데 첫 번째, 두 번째가 워낙 넓게 길게 만들어져 있다 보니까 세 번째 타입 다용도실은 좀 작다 이런 생각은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부족함 없이 쓸 수 있는 다용도실 크기로 만들어는 놨습니다.
이 맞은편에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두 번째 방은 정말 방이 좀 작습니다. 그래서 추가 붙박이장까지 설치하기에는 조금 비좁은 느낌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침대하고 책상 정도만 갖다 놓고 쓸 수 있는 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식구가 많지 않으면 이 방을 통째로 드레스룸이나 서재처럼 꾸며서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 있는 방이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은 많이 넓습니다. 이게 첫 번째 타입이나 두 번째 타입보다 이 세 번째 타입의 안방이 압도적으로 많이 넓은 편입니다. 한쪽에 평상처럼 해놓고 침대를 놓을 수 있는 이 공간을 따로 확보를 해놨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매트리스만 딱 올려놓고 침대 전용 공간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안방은 첫 번째나 두 번째 타입보다 정말 많이 넓게 만들어 놨습니다. 에어컨은 이 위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 공간도 여기 세 번째 타입의 안방의 드레스룸이 공간이 더 많습니다. 일단 이 뒤에 있는 여기 현재 행거가 설치가 안 되어 있는 건 똑같은데요. 행거 다 설치를 해 주실 거고, 여기에다 디귿자로 행거를 설치하면 여기는 여기대로 수납 공간이고, 바로 옆에 또 있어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분리가 되어 있죠. 자, 이 드레스룸 공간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 방금 보고 왔던 저 방 있죠? 저 방을 꼭 드레스룸으로 꾸며서 쓸 필요는 없습니다. 식구가 많지 않으면 저 방은 서재처럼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두 번째 드레스룸 공간에 한쪽에는 이렇게 화장대가 채워져 있고요. 세면대가 바깥으로 빠져 있습니다. 또 한쪽은 붙박이장 설치를 해 놨으니까 계절 옷 등 보관을 하시면 되고, 침구류 등도 여기에다 보관을 하시면 되겠죠. 자, 안방 욕실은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분리가 되어 있고, 세면대가 바깥으로 빠져나와 있어서 안쪽에는 양변기하고 샤워 공간만 있습니다. 따로 파티션으로 분리가 되어 있지는 않지만 샤워 공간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환기창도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안방도 살펴봤고, 이제 바깥에 나가서 테라스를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영상 시작하면서 딱 하나가 좀 거시기하다 <laughs> 이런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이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일단 테라스 거실 앞에 이렇게 테라스 공간은 많이 넓습니다. 갈수록 살짝 이렇게 좁아지는 느낌이 있지만 이 메인 공간 자체부터 저 끝에까지 길이가 상당하기 때문에 좁아지긴 해도 작다 이런 느낌은 전혀 들지 않습니다. 일단 방부목이 설치가 되어 있는 테라스 공간은 이렇고요. 여기에 계단이 설치가 되어 있긴 한데 안쪽에서 제가 나오면서 이렇게 보여드리진 않았지만 보셨죠? 턱이 좀 있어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올 땐 턱이 좀 있어서 넘나들 때 살짝 좀 불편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안쪽에도 이렇게 계단을 좀 하나 만들어주면 좋지 않을까. 안에 들어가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혹시 턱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자, 요렇게요. 여기 이렇게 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대형견을 키우신다면 이렇게 넘나들기에 무리가 없지만 소형견은 좀 힘들 수 있겠죠. 그래서 이쪽에다가도 계단을 하나 만들어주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요것 때문에 거시기 하냐? 예, 아닙니다. <laughs> 저쪽에 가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 테라스가 이게 다가 아니고요. 안쪽에 와서 보면 정원처럼 쓸 수 있는 공간이 또 있더라고요. 자, 요렇게나 넓게 또 따로 확보가 되어 있는 이 정원처럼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 텃밭 등으로도 활용이 가능하겠죠. 디딤석을 현무암으로 또 예쁘게 설치해 놨고요. 이 끝에 가서 보니까 문이 있어서 자, 열고 밖으로 나갈 수 있게끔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나가보진 않겠습니다. 그냥 바깥으로 이어진다 정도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앞에 테라스 공간도 있고 여기에 이렇게 정원처럼 쓸 수 있는 공간도 있어서 테라스 타입, 최근에 봤던 테라스 타입 중에서는 이 테라스 타입이 가장 이 공간이 넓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정말 넓게 확보가 되어 있는데 뭐가 도대체 거시기 하냐 <laughs> 라고 한다면 요 앞 건물에 실외기가 여기 있어요. 그런데 여기가 음식점인 것 같아요. 지금 실외기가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데 제가 여기 서 있으면 살짝 음식 냄새들이 좀 나거든요. 이게 조금 거시기 <laughs> 하더라고요. 물론 이게 여기 와서 이제 보시면 크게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는데 저는 조금 거슬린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좀 냄새에 많이 민감하거나 이러면 당연히 나왔을 때 음식 냄새들이 나면 살짝 이거 좀 불편한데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것 때문에 살짝 조금 거시기 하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거 빼고는 정원처럼 쓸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이렇게 앞에 방부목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넓은 테라스도 있으니까 테라스 자체만 놓고 봤을 때는 정말 넓게 쓸 수 있는 테라스 타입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오늘 세 번째 테라스 타입까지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일반층, 세 번째 테라스 타입인데요. 실제로 이제 나오셨을 때는 모든 타입들 다 둘러보시고 판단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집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더 좋은 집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